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106번째 시간입니다. 2020년 3월 3일 화요일 용초사 OB 단톡방을 통해서 김희선 선생님이 보내주신 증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확대하겠습니다. 예. 자, 증례 보기 전에 광고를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이네요. 3월 10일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별로 마음이 들지 않는 번역입니다. Devote yourselves to prayer. 이 말은 당신을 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헌신하라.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해라. 그리고 being watchful, 매사에 조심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thankful, 감사하라. 이런 뜻입니다. 번역이 좋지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제가 또 소개해 드리는 것은 이렇게 제가 이제 스푼 라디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스푼 라디오를 개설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라디오인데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들을 수 있는 라디오의 장점을 살렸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학계 학술 강좌가 연기되고 대규모 모임이 불가능한 사이입니다. 선생님들의 모임에 참가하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스푼 라디오 초음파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예, 많은 애청을 바랍니다. 스푼 라디오 사용법은 스푼 라디오 어플을 스마트폰에 설치하시고 상단 우측에 이렇게 돋보기를 클릭 후에 김일봉을 검색하십시오. 그리고 김일봉 골뱅이 L 72 L12 VO7에 클릭하여 캐스트에 들어가면 강좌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선생님 스푼 라디오 강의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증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선 선생님 증례를 많이 보내주시네요. 58세 남자입니다. 검진초음파입니다. 검진초음파. 요게 갑상선에 요런 결절인데 요거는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등에코 결절이죠. 낭성 변성 isoecho 결절이죠.
여기에도 보시면 낭성 변성을 동반한, 이거는 별로 low suspicion nodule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도 영상이 많네요. 여기도 보시면 요건 전부 다 아까 봤는 거와 똑같습니다. 종단 우측 갑상의 장축상이죠. 장축상에서 low suspicion nodule이 되겠습니다. 자, 우측 갑상선 결절이네요. 좌측 갑상선, 우측 갑상선의 등에코 결절, 좌측 갑상선 결절이네요. 낭성 변성 동반하는 0.4cm 등에코 결절. 이거는 low suspicion nodule이고 benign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영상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요 영상이네요. 자, 요 영상이죠. Cystic portion하고 solid portion이 섞여 있는데 일견에서 spongiform nodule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결절을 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solid portion하고 cystic portion하고 떨어져 있죠. Spongiform nodule은 완전히 전체가 이렇게 cystic하고 solid portion이 섞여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사진 보시면 예, 그렇죠. Cystic portion, solid portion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희선 쌤이 좌측 갑상선의 낭성 변성 동반한 결절 spongiform 변형으로 생각됩니다. 어떻게 둘 다 양성 결절로 생각하면 추적하면 될까요? 예, 추적 양성 결절 맞지요. 근데 spongiform 결절은 아닙니다. 예, 자, 우측 갑상선에는 여기에는 이제 낭성 변성이 있고, 예, 변성 동반하고 복판의 고에코는 colloid입니다. Isoecho 내지 저에코 결절이고 여기에 보시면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isoecho 결절, benign이 no suspicion nodule입니다. 예, 왼쪽에 결절이 낭성 변성을 동반 등에코 결절인데 마치 spongiform 결절이 의심되는데 자세히 보니까 고형 부분하고 낭성 부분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spongiform nodule이 아니고 low suspicion nodule입니다. Spongiform nodule은 benign입니다. 아주 좋은 증례, 예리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초음파를 오늘은 한번 음악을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좋은 음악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음악 중에서도 자, 보면 이 음악에서 예, 자, 김봄소리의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먹고 10분 만에 잠들었어요. 50대가 넘어가니까 수면장애가
.
고백은.